수분크림이 일 등 공신. 얼마나 효과적인 건가요?
그리고 수분크림을 잘 발라주시면 어, 피부 보호막이 생기면서 오히려 트러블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더운 여름철에도 자기 전에 수분팩을 한다든지 수분크림을 듬뿍 바르고 주무시는 것은 피부 트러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수분 공급의 최강자를 가려라! 대결에 참가할 다섯 개의 수분크림 중 총 사 라운드 대결을 거쳐 최고의 영광을 차지할 제품은 과연 무엇일지. 먼저 대결에 참여할 제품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제품, 한눈에도 수분감이 듬뿍 하군요. 다음 이 번 제품, 촉촉해 보이는 표면이 눈에 띕니다. 질 수 없다 삼 번 제품, 시원해 보이는 색감이 돋보이고요. 사 번 제품입니다. 촉촉함과 함께 탱탱함까지 느껴집니다. 마지막 오 번 제품, 산뜻함이 눈으로도 전해지는군요. 자, 이제 다섯 제품이 본격적인 대결을 앞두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제품이 최고의 영광을 차지할지 이천십이 수분크림 올림픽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안에 윤기에 탄력이
좋은 수분크림의 기본은 역시 충만한 수분감. 일 라운드 대결 방법은 이렇습니다. 물에 닿으면 부풀어 오르는 스펀지에 각 제품을 발라 부풀어 오른 정도를 비교할 텐데요. 슬슬 몸을 풀며 비장하게 대결을 준비하는 제품 대표 실험녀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앞에 놓인 다섯 개의 제품들. 먼저 스펀지를 담궈 제품이 충분히 스며들게 합니다.
다 각기 다른 제품인데 용기는 다
용기를 갖게.
그리고 제품이 충분히 스며들었다 싶으면 스펀지를 꺼내 제품이 표면에 남지 않도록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똑같은. 네.
그럼 이제 얼마나 부풀었는지 정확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언뜻 보기엔 비슷비슷해 보이는데요. 과연 그 결과가 어떨지. 심판 앞으로! 일 번 제품은 일 점 사 센티미터,
일 점 사 센티미터,
이 번 제품 간발의 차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삼 번 제품은 보자보자 일 점 삼 센티미터,
일 점 삼 센티미터,
사 번 제품은 아쉬운 결과 일 점 일 센티미터,
일 점 일 센티미터,
마지막 오 번 제품은 일 점 사 센티미터.
일 점 사 센티미터.
자, 일 라운드 대결 결과 간발의 차이로 이 번 제품이 일 위, 일 번과 오 번 제품이 공동 이 위를 차지했고요. 사 번 제품이 일 위와의 큰 차이를 보이며 꼴찌를 달리게 됐네요. 일 라운드 대결부터 격차가 벌어지는 가운데 이어서 이 라운드 대결입니다. 누구나 경험해봤을 이 상황.
여보세요?
통화를 끝내고 나면 핸드폰에 적나라하게 묻어나오는 유분기. 이 같은 상황을 응용한 대결. 왼쪽 얼굴에 수분크림을 바르고 충분히 흡수시킨 후 핸드폰으로 얼굴을 찍어 액정에 묻어나는 유분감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제품 실험여부터 보겠습니다. 빠르게 흡수되었는지 많이 묻어나진 않았네요. 다음 이 번 제품, 선전한 일 번 제품 탓인가요? 긴장돼 보이는데요. 아, 일 번보다 살짝 더 있어 보이네요. 삼 번 제품은 어떨까요? 이번에도 꾹 찍어서 확인해보니 앞선 제품들보단 좀 많아 보이죠? 사 번 제품을 볼까요? 살짝 걱정스러운 표정 꾹 찍어봤더니 오, 한눈에도 유분기가 느껴지는군요.
와우.
마지막 승부를 결정짓는 오 번 제품. 음, 사 번에 비해선 훨씬 적어 보이네요. 그 결과를 한꺼번에 살펴보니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최종 결과 일 번 제품이 일 위, 사 번 제품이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 등, 어우. 오 등은 그 홈버튼까지 다 조졌어요.
확실한 차이를 확인해보기 위해 기름종이 위에 각 제품을 올려놓고 일정 시간이 경과한 후 그 유분 정도를 비교해봤는데요. 보기에는 이렇게 같아 보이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자 조금씩 배어나오는 유분기.
젖죠, 지금 기름종이가.
보이시나요? 한눈에 봐도 확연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은 유분크림인가 본데요?
유분크림, 수분크림 아니라고. 그렇다고 많이 젖는다고 나빠지는 건
이번 대결 확실히 승패가 갈렸네요.
그렇죠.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그건 아니에요. 예. 좀 부담스럽죠.
두 번째 대결, 기름기가 전혀 없었던 일 번 제품이 단연 일 위.
여름철에는 약간 유분감이 많아서.
어쩌나요? 유분감이 가득했던 사 번 제품, 이번에도 오 위를 차지했네요. 선전을 기대해보면서 열정적인 응원을 바탕으로 삼 라운드 대결로 넘어갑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다음은 수분크림의 필수 미덕, 피부결 정돈 대결.
예, 아.
대결 방법은 이렇습니다. 제품을 바르기 전 각질과 수분 부족으로 거칠어져 있는 피부결이 수분크림을 바르고 난 후 얼마나 정돈되었는지를 비교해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여성분들의 생오리가 저렇습니까?
실망하셨나요?
바르는 것도 다 방법이 틀려요.
제품을 충분히 바르고 흡수시킨 후 피부 확대경으로 피부결을 확인해본 결과, 와우!
네.
어.
수분기 없이 쩍쩍 갈라져 있던 피부결들이 확실히 매끄러워졌군요. 거칠게 일어났었던 각질도 싹 정돈되었고요.
실험 결과 다섯 개 제품 모두 피부결 개선에 효과를 보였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는 우위를 가릴 수 없어 모두 동점 부여. 그럼 삼 라운드까지의 중간 결과를 볼까요? 와우! 일 번과 이 번 제품이 박빙이네요. 마지막 라운드가 중요한 시점.
결승전이죠. 네. 예.
사 라운드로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대결 주제는 바로 수분크림의 생명인 오랜 수분 지속도인데요. 피부 속에서 얼마나 오래도록 수분감을 지켜줄 수 있는지.
아, 광고 좋다.
각 제품을 꼼꼼히 바르고 충분히 흡수시킨 뒤 바르기 전과 바른 직후, 그리고 삼십 분 후와 한 시간 후 총 네 번에 걸쳐 수분도를 체크했습니다. 일 번 제품은 한 시간이 지날 때까지 수분도가 소폭 감소, 바르기 전보다 높아진 수분도를 유지했고요. 수분감 테스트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던 이 번 제품은 한 시간이 지난 후에도 크게 높아진 수분도를 보였습니다. 삼 번 제품은 시간이 갈수록 수분도가 꾸준히 감소, 이런, 오히려 바르기 전보다 수분도가 떨어졌군요. 그리고 유분감이 많았던 사 번 제품은 바르고 삼십 분 후부터 한 시간 후까지 수분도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바른 직후 높은 수분도 상승을 보였던 오 번 제품 또한 수분도가 꾸준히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엎치락 뒤치락, 수분도, 유분도, 지속도 등을 시험해본 박빙의 사 라운드 대결이 종료되었는데요. 과연 피부 갈증의 해결사, 수분크림의 최강자로 등극할 제품은 무엇인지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산뜻했던 일 번 제품과 경합을 펼쳤던 이 번 제품이 영광의 일 위를 차지했네요.
아, 공동 일 위예요?
총 다섯 개 제품 네 개의 실험, 그 중에서 풍부한 수분감과 오랜 지속력에서 높은 점수를 얻었던 이 번 제품. 피부 속에서 오랜 시간 촉촉히 수분을 보충해주는 수분크림의 미덕을 잘 지키고 있는 제품이군요.